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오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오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이 장차 어, 들어가 영원토록 거할 이 메시아 왕국에 대한 찬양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베풀어 주시는 한 잔치, 그러니까 여호와의 연회는 장차 예수님의 재림 후에 열리게 될 저 혼인 잔치, 천국의 혼인 잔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잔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초대받을 수도 없고 자기가 들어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것. 아무나 함부로 오고 갈 수 없는 자리가 이 하나님이 베푸신 연회의 자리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과연 어떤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이 여호와의 연회에 정식으로 초대받고 영접받을 수 있는가를 묵상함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절대 주권자로 고백하는 자만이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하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하심으로 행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유다가 이 지금 멸망하는 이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왕이 네 차례나 바뀌는 이 전 세계의 패권이 이렇게 바뀌는 이런 격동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격동기를 통과하는 가운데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을 하는데, 오늘 본문 이십오 장, 그러니까 이십삼 장까지는 이 이사야의 예언은 당시 유다가 이 처해 있는 이 복잡하게 짝이 없었던 혼란하게 그지없는 그 국가적 이 국내적 배경을 가지고 이 예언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계속 다 예언하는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심판과 멸망에 대한 경고의 내용이요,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어, 결국은 어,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계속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어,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심령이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 이 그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후에 보겠습니다만은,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로 이렇게 했다고 그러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이십이 장에 보면 이십일 장부터 보면 이 옷을 벗고 삼 년을 벌거벗은 몸으로 이렇게 성문 사거리에서 어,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이 정신적으로 심령에 말할 수 없는 압력과 이 고통을 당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일 절 말씀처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라는 이 굳건한 이 확고부동한 신앙, 자기 심령 안에 그 굳건한 신앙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바로 그 신앙이 외부로부터의 그, 그 짓누르는 이 엄청난 정신적인 압력과 이 고통 가운데서도 그 심령이 지극히 평화롭고도 이 건강하게 되는 그, 그 근원이 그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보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신앙은 모든 것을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역사를 주장하고 다스리며 계시는 그 절대 주권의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보면 일 절 말씀 다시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정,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라고 이 찬양을 하는, 고백을 하는. 그래서 여기 일 절에 보면 기사라는 말을 말합니다. 이 기사라는 말이 뭐냐면 놀라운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놀라운 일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으로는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크고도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적인 일들을 그러니까 오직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즉 그러니까 하나님 당신께서 영원전, 만세전부터 저 예정해 놓으신 그 뜻대로 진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인류의 역사 속에서 행하고 계시는 것은 결코 우연이나 또는 임기응변이 아니라 만세전부터 예정하신 뜻대로 모든 일들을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해 가시는 완벽한 절대 주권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신앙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베푸신 연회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내세의 영생을 주시는 구원주로 믿고 의지하는 자만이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사야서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복음서이면서도 동시에 이 요한계시록, 그러니까 이 계시록이 있는 묵시적 이 신앙이 이사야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인 육 절 팔 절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요한계시록을 읽는 것 같죠.
하나님의 구속사가 인류의 역사가 끝나게 되는 시기, 즉 종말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위하여 베풀어 주실 큰 연회는 저 천국에서 열리게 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 절에서 말하는 기름진 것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고기 중에서 최상의 이 부위를 말하는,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콜레스테롤을 염려해서 이 기름진 것을 이렇게 먹는 것을 꺼려하죠. 그러나 이 기름진 거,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 그러니까 소위 꽃등심이라고 하는 부분은 참 맛있는 거죠. 최상의 음식 그러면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기서 삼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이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제사가 있습니다. 그게 화목제사인데 화목제사일지라도 먹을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름기 있는 것. 그러니까 기름이 붙어 있는 곳은 하나님께 다 화제로 올려드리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께 가야 돼요. 그러니까 최상의 좋은 거는 하나님께로 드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처럼 오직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당신께만 드려야 되는, 하나님만 받으셔야 하는 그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 골수에 기름진 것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오히려 자신이 받으셔야 할 것을 백성들을 위해 베풀어 주시는 그 연회가 얼마나 지극히 풍성하고도 영광스럽겠는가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그 어떤 음식물도 천국 잔치에 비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먹고 다시 것을 갖다가 육 절에 보면 그저 제일 기름진 것, 가장 맑은 포도주이다라고 이 그 당시 최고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들이 누릴, 즉 천국에서 누릴 구원의 잔치는 그저 먹고 마시는 즐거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보면 이어지는 칠 절에 보면 그 가리워진 덮, 가리개와 열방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이 다 제거되고 완벽하게 긴밀하게 하나님 앞에 깊은 교제, 완벽한 교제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러면 조건이 있을까, 있지 않겠습니까? 다 알아요. 이런 것을 아는데 안다고 해서 다 가는 거냐? 그게 아니라 이, 이 멋지고 기름진 하나님 예배하신 그 여호와의 언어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기다리는 자다, 인내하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구 절 말씀 보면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덕목이라고 한다면 인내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는 인내. 그 인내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성경은 인내에 대해서 교훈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게 되리라. 개역성경 같은 경우는 인내로 너희 영혼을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은 보라 우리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신이다 라고. 여러분, 욥의 인내가 무엇입니까? 욥이 어떤 시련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생때 같은 열 명의 자식들을 한 하루아침에 죽 잃어버리고 설상가상으로 건강마저 잃어버려 살 소망이 끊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옆에 있어서 힘을 주어야 할 이 아내마저도 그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라고 하면서 욥의 곁을 떠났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슬플 때 내 남편이 또는 내 아내가 차라리 그냥 저주하고 죽으라고 그러면 십중팔구 사람들은 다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욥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다렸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했다는. 그랬더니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갑절이나 배는 때는 영적인 축복, 육적인 축복을 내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을 기다리는 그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은 신실하게 자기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신뢰하고 굳게 붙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이 축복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잔치에는 반드시 그 잔치의 주인을 아는 사람만이 그 잔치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베푸신 그 잔치, 여호와의 연회도 하나님을 아는 자만, 하나님께 초대받은 자만 그 잔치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하나님은 역사의 절대 주권자이심을 창세 전부터, 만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심을, 그래서 그 성실함과 진실하심의 뜻대로 기사를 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기름진 것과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 하나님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하나님 베푸신 놀라운 연회를 누리며 나아가는 이 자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